엄진님 어서오세요. 코스튬을 살까요? 카드를 살까요? 둘 다 필요하긴 해요. 왜 체력이 안 다냐고요? 사거리에서 안 다니까. 얘가 공중을 때릴 수 없으니까.
Need to recharge.
얘가 공중을 못 때리니까.
Power fails me.
아, 데리고 왜 가? 왜 데리고 가? 방해하러 왔어.
My fury. How can this be? Need to recharge. My power fails me.
펜리스도 이렇게 잡아요. 펜리스도.
You shall not
펜리스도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Power fails me.
스톰이 이렇게 사기캡니다. 이렇게.
Power fails me. How can this
누가 방해하러 온 것 같은데? 저 사람 때문에 내 위치가
power fails me?
살짝 내려오잖아. 아이씨, 다시 올라가. 방해 좀 하지마. 막타만 쳐, 막타. 가만히 있다 멀리서 있다가 구경하다 막타만 치라고.
My power fails me. Need to recharge. You shall not prevail.
이게 날개의 장점이지.
Fury.
캡틴 아메리카도 대결할 때 하늘로 점프 날라서 뛰잖아요? 그럼 못 때리던데? 그냥 약한 거 그냥 방패 날리는 거 이 정도밖에 못 쓰더라고. 이게 날개의 장점이지.